이곳에 트레저 닌자 골드가 숨어있다고 했는데 혼자는 못 찾겠다. 나와라, 분신술! 좋았어. 그럼 너는 이쪽을 찾고 너는 이쪽을 찾는 거야. 그럼 난 이쪽! 좋았어. 우후! 음? 여긴 없네. 헉, 저기다. 어? 찾았다! 친구들아, 빨리 와! 트레저 X 닌자 골드가 아주 가득 모였군. 그럼 뭐부터 까보지? 이거부터 해봐야겠다. 뿅! 칼이 있네. 칼 두 개랑 상자 하나, 둘, 셋이 들어있어요. 세 개. 그리고 이거는 칼 손잡이인가 보다. 야, 나와라. 어라? 왜 안 빠져? 이야! 어? 날아가 버렸다. 칼이 두 종류가 있어요. 오, 모양이 조금 다르네. 이거를 이쪽에다가 짠! 오, 슉슉슉슉 멋있는데? 여기에도 넣을 수 있네, 칼을. 어디? 오, 멋있는데? 슝, 슝. 여기 그림 보면은 칼을 이용해서 이 비닐을 벗길 수 있대요. 간다! 오! 됐다! 오, 황금 색깔 물렁물렁 슬라임 같은 게 있어요. 나와라. 우와, 젤리 같아! 미끄덩미끄덩거려. 무언가 느껴지는데? 뭐야, 뭐야. 뭐 나왔다. 이 안에서 표창 찾았어요, 친구들. 표창. 오, 그래. 닌자 하면 표창이 빠질 수 없지. 오, 이건 뭐지? 아, 이거 격파해서 황금 코인 찾는 거. 미니미 칼도 있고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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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표창, 두 번째 표창. 아까 거보다 더 크다. 오, 두 개가 나왔어요. 이게 뭐야? 갈고리인가? 갈고리? 삼재창이다. 이거 뭐지? 오! 다 찾은 줄 알았는데 하나 또 나왔네? 이것도 표창인가? 슉, 슉. 이제 친구들 캐리 다 찾은 것 같아요. 없어, 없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닌자를 먼저 구출해줬어야 되는데. 미안, 빨리 꺼내줄게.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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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뭐야, 이거 좀 이상해. 오, 뭐야, 이거 검정 색깔. 잠깐만, 너는 어떤 닌자인가? 아주 왕관을 멋있는 친구예요, 친구들. 한스 친구는 야, 나와라. 한 번에 슉슉슉슉슉.
오, 이번 친구는 아주 멋있는 모자를 쓰고 있네. 닌자 모자. 얼굴이 해골 모양이야. 보니까 이 친구가 섀도우, 이 친구가 라이트인 것 같아요. 캐리 이거 너무 궁금해, 근데. 한번 격파를 해볼게요. 얍, 얍. 어디? 하나, 둘, 셋! 응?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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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황금 코인이 나왔어요! 우와, 이뻐라. 여기다 붙이는 건가, 혹시? 같은 동그라미인데? 어, 맞네. 딱 맞네. 딱 맞아. 뿅. 어! 어, 뭐야? 뭐가 나 튀어나왔는데? 자, 우선 지도를 보고. 과연 여기는 어떤 친구가 있을까? 칼, 뒤에 칼이 있어요, 친구들. 칼을 먼저 뽑고, 그다음에 하나, 둘, 셋, 숑. 칼을 완성을 시킨 다음에, 야, 근데 이 칼은 아까랑 문양이 또 달라요. 아, 여기 칼 종류가 많네. 윈드검이래요, 윈드검. 아, 그래서 약간 바람 무늬가 이렇게 그려져 있었구나. 닌자들을 구하러 갑시다. 얍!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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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가 막 튀어나와. 이거 뭐야? 토끼인가? 으! 와우. 이 안에는 하얀 색깔 몸을 가진 친구네? 이 친구 이름은 윈드 트위스터다. 아, 그래서 여기 모자도 약간 바람 무늬인가? 오, 멋있는데. 격파의 시간이 다가왔군. 하나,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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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오, 하얀 색깔 코인이 있네? 골드윈드래요. 이름이 골드윈드. 짜잔짠! 골드윈드 칼 완성! 끼우고 끼우고 짜자잔! 골드윈드 완성! 이번엔 세 개 한 번에. 이번엔 세 개를 한 번에 해봐야겠어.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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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칼을 먼저 뽑아줄게요. 슝, 슝, 슝. 칼 모양이 다 달라요, 친구들. 이 칼은 피나클검, 이 검은 웨이브검, 웨이브검. 오, 그리고 이거는 아까랑 똑같아. 윈드검, 윈드검. 같은 친구가 있진 않겠지? 그럼 피나클검부터. 이야! 이야! 초록 색깔이다. 너의 정체를 밝혀라. 초록색 얼굴을 가진 친구인데 랜드 스톤 체스트. 어렵다. 랜드 스톤 체스트. 자, 너의 무기야. 줄넘기 같아. 얍, 얍. 이거 이렇게도 부실 수 있을 것 같아. 에, 오. 이 코인은 골든 피나클 검에다가 완성시켜주면 맛있죠.
아, Good, good. 이번엔 동시에 빠르게 해보겠어. 오! 색깔 너무 예뻐. 헉, 반짝반짝 빛나는 파란 색깔이에요. 와, 한 번에 나왔어. 비누 같아. 아, 미끈미끈해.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 아, 이거 왜 하얀 색깔이야? 불안하게. 칼도 아까 그 처음이랑 똑같은데 똑같은 친구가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 파란 색깔부터 해볼게요. 착착. 오! 이번 친구 반짝이 옷 입고 있네? 워터 마법사. 워터 마법사? 뱀 모양인데 무기가? 여기 끝에가 뱀 머리예요. 상어인가 상어? 뱀이 아니야, 상어다. 워터니까. 칼로 격파해봐야겠어. 하나, 둘, 셋. 이야, 파란 색깔이네. 이건 골든 웨이브래요. 짠! 파란 색깔 이쁘다. 오, 멋있다. 잠깐만. 불안해. 이거 같은 친구 나올까봐. 이왕 뽑는 거 다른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몸투명해. 맞는 것 같아. 어? 아닌가? 어? 그 친구 아니야. 다른 친구다. 다행이다. Golden Wind. Golden Wind. 부채 모양의 무기예요. 이거 그거네. 바람 쏘는 거. 슉슉슉슉 하면 바람 슉 나오는 거. 응? 과연 이 친구의 코인은? 너가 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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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골든 윈드! 마지막 닌자 친구까지 다 구했다! 와! <laughs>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지? 아! Dragon이 들어있대요. Dragon! 똑같이 칼이 6개 들어있고 dragon도 6마리가 있대요. 이 칼은 아까 못 봤던 칼인데? 볼트감! 아, 그래서 번개 모양이었구나. 슉! 슉슉. 이게 아까 그림에서 봤던 그 열쇠인 것 같아요. 이거를 꼽고 돌리면 와, 빠졌어. 오! 얍! 오! 오! 이번엔 노란 색깔이네. 여기 dragon이 보인다. 아주 단단히 숨어있구나. 이야. 오잉? 머리만 나왔어! 이 친구의 이름은 라이트 타이크 드래곤. 격파! 야! 야! 됐다. 오! 코인도 번개 모양이네, 번개 모양. 이 코인은 파워볼트. 칼에다가 다시 껴주면은 짜잔. 칼을 물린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껴주는 건가 보다. 껴주고 이렇게 하고 동그라미를 올려주면은 짜잔! 아, 멋있다! 오, 빨리 친구들 만들어줄게. 이번엔 세 개 동시에! 짜잔! 얍! 야! 먼저 칼을 뽑고 뽑고! 오! 칼 모양이 다 달라요. 이러면 각자 다른 드래곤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열쇠를 맞추고 돌린 다음에 열면은 짜잔! 이야! 이거는 피나클검! 숑숑. 이거는 약간 톱 모양인데? 섀도우검, 섀도우검. 이 칼은 윈드검. 피나클부터. 으아! 어? 보인다. 이야! 이 친구의 이름은 Rock Viper Dragon. Rock Viper Dragon. 우와, 근데 되게 멋있다. 하나, 둘, 셋. 뽀각! 역시나 코인도 연두 색깔. 골든 피나클. 멋있다. 굉장히 셀 것 같아, 이 친구는. 어? 파란 색깔. 아까보다 더 진한 파란 색깔이다. 이게 얼굴인 것 같은데. 와! 날개 엄청 크네? Shadow Flame Dragon. Shadow Flame Dragon. 코인아, 나와라. 얍. 코인 이쁜데? 시크릿 섀도우. 아까보다 좀 더 파란 색깔이네? 그다음에 마지막 친구. 이번에는 화이트. 반짝이 화이트다. 오, <laughs> 물이 막 튀어. 안경 쓰고 있는 선글라스. 짜잔. 자, 이 친구의 이름은 7 Blaster Dragon. 빨리 코인을 얹어줄게. 이엽! 골든 윈드. 짜잔. 오, 완전 멋있어. 그러면 네 마리의 드래곤 친구들을 다 만났어요. 우후! 우와, 이렇게 해서 트레저 X 닌자 골드 가지고 놀기 끝! 친구들, 안녕!
Carrie! Carrie!
Carrie! Carrie!
Happy Family! Carrie!